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십 장의 내용이 기억나시죠? 십 장은 이 기브온과 이스라엘이 화친했다는 얘기를 듣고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이제 주변에 그 강력한 성읍이었던 몇 곳에 사람을 보내서 군사를 모읍니다. 여기 그 이제 예루살렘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그리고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군사를 모아가지고 기브온과 먼저 싸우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화친했기 때문에 이제 기브온이 적이 된 거예요. 그때의 기브온 사람들이 급하게 여호수아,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사람을 보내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어서 결국 이 다섯 왕들과 기브온 이스라엘이 연합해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이 전쟁에서 이제 얼마나 여호수아가 간절했는지 태양을 향해서 달을 향해서 외쳤던 그때지요. 그래서 결국 그 다섯 왕들을 이제 쳐서 무찌르고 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여러 성읍들을 찾아다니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점령해 가서 가나안 남쪽 지역을 다 점령한 내용이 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원래 이제 그 여리고 그리고 아이성, 기브온 그리고 그 밑으로 쭉 내려가면 서쪽으로 쭉 내려가면 엠마오나 게셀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동서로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나누고 지금 현재 십 장에서는 남쪽 지역, 우리 남쪽 예루살렘, 헤브론, 라기스, 에글론 이런 지역은 다 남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 지역을 다 점령했는데 그 점령에 갈 때에 북쪽의 대표적인 성읍 중에 한 성읍이었던 하졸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하졸. 하졸은 어디 있느냐면요, 이 가버나움에서 차를 타고 저 헬몬산으로 가다 보면 중간쯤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솔로몬이 병거성을 지을 때 라기스, 게셀, 므깃도 그리고 하졸 이런 곳에 어, 병거성을 짓는데 이 하졸도 저 북쪽 지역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교통의 요지 중에 요지입니다. 그래서 이 하졸이라고 하는 성읍도 굉장히 큰 성읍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 보면 왕도와 같고 그 북쪽 지역의 대표적인 성읍이었다라고 나옵니다. 이 하졸 왕이 이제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지역, 그 위쪽에서 보면 긴네롯은 이 갈릴리 호수를 얘기합니다. 긴네롯 아래쪽 아라바, 그러면 아마도 벳산이라든지 이런 지역까지 포함해서 또 가, 이 나사렛 지역뿐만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갈릴리 서쪽 산지가 있습니다. 거기 상당히 높은 지역이에요. 산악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헬몬산 아래까지 그 전 지역의 사람들을 보내서 군사를 다 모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느냐면 사 절에 보니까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다. 이렇게 많은 군대들이 한꺼번에 모여 있어요. 여러분, 남쪽만 해도 다섯 개 왕들, 다섯 개 성읍의 왕들이 모여서 이스라엘과 싸웠다면 이제 여기는 북쪽 지역 거의 모든 군사들이 모여서 이스라엘과 대적하려고 모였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에 앞서 늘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리고를 칠 때도 아이성 두 번째 전투에서도 또 기브온 전투에서도 늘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또 똑같이 말씀하셔요. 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육 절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계속 읽어보지요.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아멘. 아마도 앞에 북쪽 지역의 가나안 족속들의 그 바닷가 모래알처럼 많이 모여있는 그 모습에 혹시 여호수아가 두려워할까 봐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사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 모든 것들 여호와의 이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갈 때에 우리는 힘을 얻게 되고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 안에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예를 들면 코로나로 인하여 어제 구만 명이 넘게 나왔지요. 또 훨씬 더 많은 사람이 나올 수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넉넉하게 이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렇게요, 한꺼번에 모여 있다는 것은요, 단번에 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걸 칠 능력만 있다면. 여러분, 능력이 없으면 이게 두려움의 존재인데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 있을 때 대적해서 당당하게 싸워서 이길 수 있다면 전쟁이 훨씬 더 쉬워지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갑자기 그들에게 기습을 한 겁니다. 습격을 해서 그들을 쳐서 다 물리쳤고 그리고 호흡 있는 자들 다 죽입니다. 근데 여기는 좀 다른 게 있어요. 예를 들면 가나안 땅 처음 들어올 때 여리고성은 완전히 불태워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사람은 죽이지만 가축과 모든 탈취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줍니다. 그런데 성읍은 다 불태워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졸만 불태워요. 이건 하나님 앞에 드려졌다. 아마도 북쪽 지역을 대표하는, 대표하는 성읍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하졸은 불태우고 나머지 산지에 있는 성읍들은 불태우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삼 절 한번 보시죠. 십삼 절 여호수아가 하졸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고. 뭔가 좀 점점 달라지는 느낌이죠. 그러면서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우리 십오 절 한번 읽어보죠. 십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겁니다. 십오 절 이 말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모든 것을 여호수아에게 전했고 여호수아는 그 말씀을 따라 그대로 시행했던 겁니다. 근데 그대로 시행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뭐를 더하셨어요? 격려, 용기를 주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직접, 그러니까 어떻게 행하라는 말씀, 특히 작전 같은 경우는 말씀해 주셨지만 실제로 근본적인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주신 그 말씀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전쟁을 계속해서 수행해 갑니다. 그래서 여기 십육 절 이하는 이제 전국의 내용이, 그 점령해 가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요거를 이제 학자들이 계산해 보니까 한 칠 년 정도 걸렸을 것으로 보여요. 칠 년 정도. 우리가 지금 여기 십 장, 십 장과 십일 장을 읽으면 몇 달 만에 전쟁이 다 끝난 것 같지요. 근데 한 칠 년 정도 걸려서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하고 또 그 땅을 나누어 주는데 한 가지 이야기를 덧붙이고 있어요. 오늘 여기 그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아낙 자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낙 자손. 아낙 자손에 대한 기억이 있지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 열두 명을 보내게 되는데 이 사람들 가운데 열 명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면 거기는 아낙 자손이 있어. 그들이 키가 장대하더라는 거예요. 그들 앞에 서니까 우리가 메뚜기 같더라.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그들이 보기에도 그랬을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있는 한 우리는 그 땅을 점령하지 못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 땅을 누가 점령하죠? 아마도 그들이 봤던 것은 헤브론의 성읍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성읍이 높고 단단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키가 장대한 아낙 자손이었다는 거지. 근데 이 성읍을 누가 점령하지요?
갈렙이 점령하지요. 갈렙이. 갈렙이 여든다섯 살 때 그것을 점령해서 그곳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렵게 만들었던 아낙 자손들, 자, 이 아낙 자손들을 다 진멸하여 바쳤다. 그리고 이 아낙 자손들이 어디에만 가 있었어요? 해변 도시였던 가드, 여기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다. 여러분, 가드에 누가 있었지요? 골리앗. 생각나시죠? 골리앗. 이게 아마도 이런 말씀과 연결되어서 다윗 시대 때 여러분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고 하는 키가 무척 큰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아마도 이 말씀에 의하면 이 아낙 자손이 이제 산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로 사는 산지에는 더 이상 살지 못하고 일부가 살아남아서 어디로 갔어요? 해변으로 갔는데 해변에 블레셋 사람들의 땅, 거기 가드나 또는 아스돗, 아스글론, 에글론 그런 지역에 조금 남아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렵게 만들었던 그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 진멸하여 이제는 이스라엘 땅, 하나님의 땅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여기 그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다 점령하게 되었는데 오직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지요. 라합과 기브온 족속만 살아남았습니다. 근데 나머지 사람들은 다 진멸당했어요. 다 진멸당했는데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곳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비슷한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지요? 출애굽기 초반에 나오지요. 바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라 라고 할 때에 바로가 그 말을 듣지 않고 계속 마음이 완악해서 어디까지 가요? 열 번째 장자를 죽이는 재앙까지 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에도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한 기브온은 살았어요. 근데 나머지는 오히려 그들이 마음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것으로 결정하고 싸우려 할 때에 결국 다 진멸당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죄악에 대해서는 그런 것 같아요. 죄악에 대해서는 여러분 끝까지 대적해야 되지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거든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정리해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를 마쳤다 말씀하고 있는데 그 점령하여 마치게 된 근본적인 힘은 십오 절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고, 자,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는 그 말씀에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순종함으로 그 땅을 다 차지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게 만들었던 아낙 자손들도 다 진멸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새로운 전쟁이 있을 때마다 전쟁은요, 목숨을 걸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늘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시고 작전을 세워주셔서, 즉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호와께서 이 전쟁을 치러주셨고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순종함으로 그 열매를 얻을 수 있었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또 주의 몸된 교회는 또 건축이라고 하는 문제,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이끄실 때 우리가 순종하여 나가고 적극적으로 용기를 가지고 나설 때 여러분 열매가 맺어지는 것 같아요. 승리가 주어지는 것 같아요. 오늘도 그 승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